사진을 찍는 것만큼 쉬운 일은 없습니다. 모두의 주머니 속엔 각자의 카메라가 하나씩은 있죠. 후지 X100F는 사진을 찍는 가장 오래된 방법을 제시합니다. 조리개, 셔터 스피드, 다양한 수치값을 직접 손으로 조작해서 찍는 아날로그 카메라의 감성. 필름 카메라의 클래식한 디자인을 계승한 후지 X100F는 총 네 번의 세대 교체 속에서도 그 오리지널 디자인을 놓지 않았습니다. 과거 필름 카메라와 비교해봐도 큰 차이가 느껴지지 않죠. 조작 방식 역시 필름 카메라의 아날로그 조작 방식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다이얼과 클래식한 버튼으로 보다 직접적인 조작감을 느낄 수 있죠. 하지만 터치스크린과 오토 모드에 익숙한 사람이라면 X100F의 조작 방식은 다소 귀찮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후지하면 역시 필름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팔십 년 이상 카메라 필름을 만들어온 후지필름은 자신들의 역사가 담긴 필름의 색감을 디지털 카메라에 그대로 재현해냈습니다. 프로비아, 벨비아, 아스티아 등의 필름 모드는 과거 후지필름이 생산한 필름의 감성을 충실히 재현해내고 있죠. 아날로그 카메라의 감성으로 가득한 X100F는 분명 효율적인 카메라는 아닙니다. 가격대는 높고 줌이 되지 않는 렌즈는 교체할 수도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미 충분한 성능의 스마트폰 카메라는 X100F를 선택하는데 망설이게 만듭니다. 하지만 X100F는 사진의 효율보다는 사진이 가지고 있는 오래된 감성에 집중합니다. 사진을 찍는 오래된 방법, 후지 X100F입니다.